오늘 제가 진행 한번 보겠습니다.
아, 하세요.
어, 해봐라.
자, 오늘은 저희가 오랜만에 장비 없는 장비 리뷰. 오늘의 카메라는 소니에서 나온 시네마 라인 에프엑스 식스입니다.
F X six.
시내 라인이면 뭐 시내 가서 해야 되나요?
시냇물 졸졸졸 흐르는 데서 살지.
Creators to tell stories in ways that were never before possible.
난 이 장면이 너무 마음에 든다.
아, 예.
나는 이걸 보고 이 카메라를 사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하겠다.
아하.
이렇게 작은 줄 몰랐어요.
그러니까 에프에스 파이브와 거의 비슷한 크기라고 하더라고. 보통의 사람들은 이걸 보고 없어 보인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
아, 잘 모르니까
아,
근데 나는 이걸 보고 이걸 사야겠다는 생각이 가볍고 휴대성이 좋고
이동성.
네.
에프엑스 나인이 넘어가면서부터 handheld가 힘들어. 나 너무 힘들어.
아, handheld죠, held. Handheld. 이거는 handheld. <laughs> Low angle인데도 엘시디 창이 눈높이, 목이 안 좋잖아요, 촬영하는 사람들.
아, 이 하,
그치, 그치, 그치.
네.
우리 같은 사람들이 맨날 이렇게 해가지고,
모니터 살 돈이 없어가지고. <laughs> 베니스는 영화, 에프엑스 나인은 다큐멘터리.
에프엑스식스는요?
Visual storytelling.
Visual storytellers.
Visual storytelling.
Visual storytellers.
힘들게 하지 말랬지. 짧고 쉽게 집중해서 딱.
Visual storytelling.
Technologies are shared across the range of cameras.
창의적인 생각만 있으면 우리가 다 해줄게. 포커스도 맞춰야 돼, 엔디도 해야 돼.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니까 기술의 영역까지도 신경을 쓰고 해야 되는 거를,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냥 생각대로 찍기만 찍으라.
네.
그러면 생각한 대로 나온다.
우리가 해줄게.
이런 거잖아.
예.
다만 이제 생각이 잘 없죠.
생각이 없지. 우리 같은 소규모 프로덕션에서 최소한 카메라 한 두 대 정도 돌리잖아. 에프엑스 식스 하나랑 에스 쓰리로 짐벌 하나 물리고 두 개가 잘 붙으면 사실 말한 게 없다 이거.
예, 그죠.
그쵸.
걱정되는 거는 또 막상 찍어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
에스 쓰리에 비해서 엄청 막 드라마틱하게 좋진 않을 것 같고, 사실 편의성이죠. 사운드라든지.
아, full size 엑스엘알이 또 되니까
엔디. 예.
에스 쓰리보다 더 안 좋을까봐.
아, 그렇진 않을 겁니다.
니 어떻게 해야 돼?
비싸잖아요.
<laughs> 알지.
뭐 틀린 말은 아닌가.
그래도 안 좋을 수도 있어. 근데 이제 가격이 또 중요한 거야, 이거?
예, 발표가 됐죠.
내가 예상했을 때는 한국 돈으로 한 칠구구.
예, 칠구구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저 이 장면이 진짜 하이 앵글 찍는데 에프엑스 나인이었다.
아, 이거 진짜 기가 막힌 거지. 그래.
바로 어깨 다 나가서 파스.
그것도 있어. 진짜 중요한 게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부담감을 줄이려고 틸타에 V마운트 배터리 꽂아서 쓰면, 아, 그때부터는 두 명에서 촬영 안 하면 힘들지. 근데 얘는 거기서 무게가 반이 되지. 대용량 이렇게 세 개 가지고도 좀 여유롭게 하루 종일 촬영할 수 있다.
하루 종일 촬영하게 되면 집에는 언제 가나요?
집에 가고 싶어요.
지금 갈아요.
<laughs> 여러모로 저희한테 꼭 필요한 카메라가 아닌가.
그리고 에스디, 에스디. 에스디 카드도 들어가고 타입 에이도
그러니까 그것도 에스 쓰리랑 똑같은 거죠.
예. 네. 에프엑스 나인은 엑스큐디.
비싸. 그러니까 여러모로 부수적인 것들이 에프엑스 나인에 비해서 비용은 사실 한 삼분의 일 정도로 줄어든다.
아, 성능이랑은 논외의 이야기인데 알파 세븐 에스 쓰리도 엄청 좋은 카메라지만 약간 좀 사람들이 경청 무시하듯이, 근데 이건 약간 좀 가오가 그래도
클라이언트가 봤을 때. 아, 그치, 그치. 어, 카메라네? 에스 쓰리 들고 가면 사진 찍는 걸로 비디오를 찍고 있네.
또 찍습니까?
에프엑스 식스 들고 가면은, 어, 카메라네.
네. 아, 적어도 현장에서 사진 아니에요? 이 소리는.
아, 그치.
아, 이제 비디오네요? 사진인 줄 알았는데. 그래서
아, 이거, 이것도 근데 좀 좋은 것 같더라고요.
보면서.
포커스도 터치가 되는 거야?
아, 요게 됩니다. 요게. 그리고 에이에프 중에 포커스 링을 건드리면 엠에프가 됩니다.
아, 아 맞아 맞아.
아, 거드는 거네 살짝. 나도 그게 좀 괜찮은 것 같아.
그래서 사고 날 확률을 방지한다.
인간과 기계의 결합이라고 할 수, 콜라보레이션.
콜라보레, 콜라보레이션.
그리고 이게 또 클래스 삼백, 그러니까 시네알타 그거를 좀 넣어주고 이것만 봐도 에스 쓰리보다 낫지 않을까.
시네마 캠에서 사, 사용하는 포맷이다.
네.
좀, 좀 잘 아는데 기술적으로 기술이 중요한 게 아니고 임마 스토리텔링이 중요한 거라고. 비주얼 스토리텔링.
그리고 일단 에스디아이 단자가 있다는 게,
이 그치 그치. 에스 쓰리랑 완전 큰 차이가 나는 거지.
예.
언제 나온대 그랬어?
또 뭐 이거 발표해놓고 또 뭐,
에스 쓰리 아직도 안 나오고 있다니까. 나 지금쯤 되면 에스 쓰리 막 리뷰 올릴 줄 알았는데. 우리 하나 주면 맞지? 리뷰 잘해줄 수 있는데 에스 쓰리.
아, 기가 막히죠.
아, 저희 언제까지 카메라도 없이 맨날 화면만 보면서 리뷰해야 됩니까?
카메라 찍고 있다 이거 지금.
저거는 오래됐잖아요.
저거는?
쟤는 오래됐잖아요. 이거는 얼마 방금 나왔는데.
카메라도 아, 여기 있네 하나. 카메라 카메라
두, 두 개 있어요. 저희가 뭐 구독자도 얼마 안 되고 하지만 소니 측에서 좀 보고 저희 좀 한 대 보내주시면.
저기 보고 얘기해라.
또 참아.
<laughs> 공짜로 달라는 게 아니고 팔아달라고.
<laughs>
살 수 있는 권리를 달라.
주문 주문 좋죠.
그러면
<laughs> 가장 큰 단점이 결국은 이제 stabilizer 유무인데, stabilizer가 내장되어 있지 않지만 Catalyst 딱 해서 하면 된다.
맞네. 그게 좀 맛있네. Catalyst로 만약에 파일 백 개를 인코딩한다.
네.
얼마나 걸리는데?
컴퓨터가 좋아야죠.
한 개에 얼마 정도 걸리는데?
그 제 컴퓨터로는 엄청 빠르게 됐어요. 누르고 눈 깜빡 하니까 <laughs> 됐어요.
근데 어떻게 사용하느냐.
아, stabilizer가 좀 걸리네.
숨 참고 이를 찍으면 안 됩니까?
근데 이렇게 구멍이 넓으면 방진이라든지 아니면
놀랍게도 방진방습이 되는, 예, 총평, 홍보, 바이럴, 뮤직비디오,
아, 진짜?
뭐 웹드라마
뭐 웹드라마, 진짜 전천후 카메라가 사고 싶네요.
다음엔 제발 에프 세븐 에스 쓰리든 에프엑스 식스든
손에 들고 좀 했으면 좋겠다.
장비 있는 장비 리뷰로
저희가 유튜브 열심히 하면 소니 코리아에서 언젠가는 에프엑스 한 육천이백 정도에 <laughs> 주지 않을까요?
장비 없는 장비 리뷰 오랜만에 또 해봤는데 다음번에는 장비를 들고 리뷰하길 바라면서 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알림 설정.
띠링띠링.